Body에 보게 되면은 HA 태그, HR 태그, 그 다음에 P 태그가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자, 이 P 태그의 클래스는 뭐 PA, ID PA, 클래스 PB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하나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죠? 자, 결과 CSS에 의해서 박스 3개가 만들어져 있고 버튼 만들어져 있고, 자, 스크립트를 보게 되면은 jQuery에 자, p 태그를 점 dblclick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게 dbl은 더블이라는 뜻입니다. 더블의 약자. 그러니까 얘는 그냥 클릭이 아니라 더블 클릭 해야지만 이벤트가 생기는 거야. 자, 더블 클릭을 하면 함수 실행하는데 this라고 되어 있으니까 this가 나왔으면 누구? 얘를 감싸는 가장 가까운 function, 그 function하고 연결된 p 태그. 자, 이때 p는 그냥 p가 아니라 더블 클릭한 p 태그가 돼요. 더블 클릭한 p 태그, this는. 자, 얘를 뭐해라? hide라고 했죠. hide 하게 되면은 display가 none이 됩니다. 되게 쉽죠? 즉, 클릭을 했을 때, 자, 그냥 클릭하게 되면 아무런 반응이 없어. 클릭하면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얘네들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지만? 더블 클릭해야지만 사라져요. 더블 클릭해야지만 사라집니다. 그냥 클릭 안 되고 더블 클릭해야지만 사라져요. 지금 보면 display none 상태가 됐기 때문에 이 자리가 만약에 얘가 없어지면 얘가 앞으로 당겨오게 되는 거죠. 얘가 없어지면 얘가 앞으로 당겨와요. 자, 당겨왔죠? 그죠? 말 그대로. 자, 확인해 볼게요. 검사를 이용해서 확인을 해보게 되면 분명히 몇 개의 요소가, 세 개의 요소가 이렇게 있지만, 자, 얘 볼게요. 처음에 없앴던 p 태그는 디스플레이 상태가 none이 됐어요. 뭐에 의해서? hide라는 method에 의해서. hide라는 method에 의해서. 자, 세 번째 거 없앨게요. 세 번째 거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자, display none. 됐죠? 자, 사실상 더블 클릭이라는 이벤트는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보통 클릭을 많이 쓰는데 이렇게 뭐 클릭을 하던 더블 클릭을 하던 뭔가 개체를 없애버리고 싶다, 숨기고 싶다 라고 한다면 hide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숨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쉽게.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예제는 뭐 내용은 똑같습니다. p 태그 3개가 있고요. 하나, 둘, 3개가 있고, 자, 이벤트가 이제 toggle이라는 놈으로 바뀌었어요. 자, 이걸 봅시다. 자, toggle의 구조를 볼게요. 자, 이 toggle 이벤트라고 하는 거는 스위치 on off하고 똑같습니다. 스위치를 on off 한다. 다시 말해서 원래 이제 toggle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왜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얘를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거야. 옆에서 보면은 요런 길다란 이렇게 쇠로 되어 있는 거 있지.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래서 얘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스위치의 개념이야. 그래서 toggle method는 function이 두 개가 들어가요. 자, 구조가 이렇게 돼. toggle method 안에 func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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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ction. 이거 서로 실행을 할 때 어떻게 되냐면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실행이 되는 거야. 왔다 갔다 하면서. 자, 보겠습니다. p 태그에 대해서 toggle 왔다 갔다 해라. 첫 번째 function this 누구야? toggle된 p 태그에 대해서 background color를 crimson으로 바꿔요. 그 다음에 다시 toggle 하잖아? 그러면 background color를 gold로 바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모두 this에 대해서 되어 있으니까는 내가 toggle한 p 태그. 여기서 toggle이라고 하는 건 클릭입니다. 따라서 결과를 확인해 보면은 클릭을 할 때마다, 자, 볼게요. 클릭할 때마다, 자, 뭐로 바뀌었어? crimson으로 바뀌었죠? 다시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제 뭐로 가? 골드로 가는 거예요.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 crimson, 다시 클릭하게 되면 골드. 계속 얘네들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야. 내가 클릭한 대상에 대해서만. 자, 요걸 보셔야 됩니다. toggle 이벤트는 주로 그러면 어디다 활용할 수 있을까? 주로 어디에? 메뉴 버튼에 주로 활용할 수 있겠지. 1차 메뉴를 클릭했을 때 2차 메뉴 열리고, 다시 1차 메뉴 클릭했을 때 2차 메뉴 닫히고. toggle을 쓰면 조금 더 쉽게 열리고 닫히고를 구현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뭐 이런 거죠. 버거 메뉴 같은 경우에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누군가, 자, 메뉴들이 쭉 열리게 해. 다시 얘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얘가 사라지게 해. 이것도 toggle 기능이에요. 일종의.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이벤트 두 가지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게끔 하려면 toggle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방식 알아두시면 되는데 toggle 뭐 다른 건 아니고 그냥 클릭입니다. 클릭. 클릭했을 때 이벤트를 두 개로 나눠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도 알아두시면은 굉장히 좋은 이벤트예요. 역시 this랑 같이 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 p 태그 3개고요. 자, 하나, 둘, 세 개고 그 다음에 자, 이벤트 p 태그에 대해서 mouse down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하면 함수를 실행하는데 this.css background color crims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this.background color crimson 누구? mousedown 이벤트가 걸린 p 태그의 배경 색상을 crimson으로 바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얘랑 같이 확인해야 되는 게 뭐냐면 mouse up 이벤트예요. 자, mouse up 이벤트를 보게 되면 똑같아. 다 똑같아. 구조도 똑같고 내용도 똑같은데 뭐만 달라? 이벤트 이름만 달라요. 자, mouse up이라고 되어 있죠. 그럼 얘는 p 태그에 대해서 mouse up 이벤트가 발생하면 해당 이벤트가 발생한 개체는 배경색을 crimson으로 바꾸세요. 자, 두 개를 한꺼번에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자, 두 개를 제가 동시에 실행을 해놓고 얘하고 얘하고 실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얘하고 얘하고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게 포인트가 되는데, mousedown 이벤트는 어떤 개체를 누르는 순간 발생을 해요. 누르는 순간. Mouse up은 자, 누르는 순간엔 발생을 하지 않아. 근데 눌렀다가 떼는 순간에 발생을 해요. 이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 자, 여러분들이 직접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Mouse down은, 자, mouse down 다시 왔어요. 클릭하려고 마우스 버튼을 누르는 순간에 바로 바뀔 거야. 그 바로 바뀌는 건 어떻게 확인 가능하냐면 누르고 있어 보면 돼요. 자, 지금 누르고 얘가 있어 보겠습니다. 누르고 있으면 요 순간에 바뀌어. 그런데 mouse up은 누르고 있으면 안 바뀌어요. 누르고 있으면 안 바뀌어. 누르고 있다가 떼는 순간, 이게 mouse up이 되는 거예요. 버튼이. button up이 되는 순간 얘가 딱 바뀌어요. 요게 차이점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마우스를 클릭을 한다는 얘기는 마우스를 눌렀다가 떼는 과정 자체가 클릭이 되는 거지. 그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속도감은 mouse down이 조금 더 있습니다. 속도감 자체는.
그래서 이런 이벤트가 있구나라는 거. 자, mousedown은 누르는 순간, mouseup 은 떼는 순간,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우리는 클릭이라고 얘기를 해요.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